궁예님 우리 팬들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일단은 퍼펙트 각인으로 여우 반지를 참 탁 얼럭스 앞으로 스잠으로 additional까지 뚫어놔야겠다. 계정 내 이동이면 평생 쓸만하겠네. 어이, 세주 좋아요. 깔끔하네요. 그리고 큐브를, 네, 큐브를 하나만 돌리면 레전드리 뜰 겁니다. 어, 튕겼다. 시브랄. 아, 요즘 아니 캐샵만 들어가면 왜 이렇게 잘 튕기냐. 이게 원래 메이플 스토리가 캐샵이 불안정해서 잘 튕기더라고요. 메이플 캐샵이. 예, 무릉도장 보여드릴 거예요. 잠깐만요. 자, 여러분 추천이 여러분들 우리 이만 사백육십사 개고요. 고맙습니다. 우리 추천 아직도 안 하신 분들, 우리 모바일 방송 보시는 분들 화면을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우리 투 추천 버튼 부탁드리고요. 컴퓨터로 시청하시는 분들 우측 하단에 추천 버튼 있습니다. 우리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우리 박명수 찍님 우리 팬들 감사합니다. 원래 메이플, 아 원래 메이플이 잘 튕겨요 여러분들. 박명수 찍님 우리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. 예, 원래 메이플이 좀 잘 튕기는 게임이라 뭐 그런 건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지금 어, 우리 시청자 우리 뭐 몇 분 계시냐? 우리 만 이천 분 함께하고 있는데요. 자, 벌써 새벽 두 시가 됐네요.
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.
하크동님 우리 팬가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팅글돼지님 우리 떨리는 손가락님 우리 초콜릿 다섯 개 다섯 개 감사합니다. 팡이님 잘생겼네요. 아유 고맙습니다. 혹은 바나나님 잠깐만요. 아 우리 어, 떡치기님 우리 세계 선물 또 감사합니다. 야, 내가 뭐 한다 그랬지? 아 맞다, 큐브 돌린다 했지? 그 레드 큐브 그냥 한 세 개 정도만 돌려보자. 그래가지고 한번 레전더리 한번 돌려보자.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?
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.
어, 될 것 같은데 잠깐만. 이거 계속 내 이동 가능하니까 어 쪼렙 앞으로 쪼렙 캐리 키울 때 쓸 수 있어요. 힘 팔 퍼센트! 오 좋아 좋아. 개츠비님 우리 팬글 감사합니다. 힘 팔 퍼센트에 놔둬야지. 이거 잊혀진 영웅의 반지는 왜 주는 거야? 교환도 불가하고 뭐야 쓰레기네. 야, 눈뽕 또 왔습니다. 아, 질리지도 않나봐. 일단은 자쿰 솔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. 자쿰 솔플 한번 갑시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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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자본 비하 발언 아니에요. 예, 그냥 제 입장에서는 쓰레기가 맞으니까. 예. 절대로 무자본 비하 발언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요. 아니, 절대로 무자본 비하 발언 아니니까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. 아, 펜던트 켜야지, 그래. 지금 힘이 만 칠천팔백사십육입니다. 예, 힘이 만 팔천 정도 되네요. 네, 힘 만 팔천 정도. 야, 근데 아직 제가 힘표를 다 제대로 안 띄워가지고 스공이 좀 낮은 편이고요. 에, 힘을 더 나중에 올릴 거예요. 어차피, 어차피 맥템 뜨니까. 어빌리티도 레전더리 띄우, 아, 오늘 어빌리티 레전더리 띄우기 방송 한번 갈까요, 여러분들? 어빌리티 레전더리 띄우면은 뭐 공격속도 플러스 일 추가 뭐 이런 것도 있어요. 그래서 되게 좋거든요. 아, 맞다. 정펜 누구 거지? 아, 그 정펜 빌려주신 분 아이디가 뭐였죠, 여러분들? 정펜 주인 누구야? 은가찍님 거 맞나? 은가찍님 거 맞아요? 예, 가찍님 이볼빙으로 오세요.
<laughs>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.
네, 이볼빙으로 오시면 됩니다. 이볼빙. 좋습니다. 이볼빙으로 오세요. 예예. 우리 매그너스 쇼님, 우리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이볼빙. 예, 이볼빙. 자, 일단 자쿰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예, 자쿰. 이제 레벨업도 했으니까 자쿰 같은 건 뭐 더, 더 금방 잡죠. 예. 아무래도 그런 게 있기 때문에. 이 소원결계가 뭐야? 야, 소원결계가 뭐가 중요해? 뭐가 좋은 거예요? 나 이해가 안 가네, 이거. 이거 뭐야? 도대체 뭐냐, 이거? 좋은 거야? 야, 방어 같은 거야? 쓸데없어? 예. 제시하세요. 정펜 사신다며요. 손제시. 싸게 드릴게요. 오십만 원 네, 팝니다. 예, 오십만 원에 드릴게요. 예. 예, 수고하세요. 예. 아, 여러분, 또, 제가 또 착하지 않습니까? 정품도 오십만 원 해주고, 캬, 시청자분들을 위해서. 아싸, 오십만 원 이득!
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.
자, 추천과 추천 부탁드립니다. 팡이님 개 나쁘시네요. 맞아요, 저 나쁩니다. 인정합니다. 더럽네요 그러시는데, 네 맞아요, 더러워요. 구령님 우리 스티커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제가 지금, 지금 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형님들 개그잖아요. 좀 개그를 다큐로 받지 마요. 왜 오십만 원 구걸해서 뭐 할래? 일억에 팔면은 개새끼겠지만 오십만 원을 팔았잖아. 그래, 개그 좀 개그는 개그로 받아라. 존나 씨발 방송을 못하겠어 진짜. 김덕배님 우리 팬가입 감사합니다. 오십만 원은 나도 시청자분들한테 막 뿌리는데 저분도 개그인 거 알잖아. 그러니까 받아쳐준 거잖아. 어? 기다려봐. 안 보여 씨발. 이 아도비스가 안 보여. 아나 이 사이코 같은 놈이. 자, 불륜 주실 분 교환 좀 주세요. 네, 쇼키팡님 안녕하세요. 아우, 여성분이시네. 효규님이 짱먹님 우리 팬가입 감사합니다. 어, 팡이존슨 람쥐야 고맙다. 불룬 아, 두 개만 줘. 어, 모를 껐어. 미안해. 두 개만 줘. 아, 연락이 아유 고맙다. 그래 그래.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. 고마워. 안 보여 씨. 자, 가봅시다. 자, 녹화 잠깐 자르고 갑니다.